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희망차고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6절로 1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 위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하늘이 열렸다. 그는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자기 위에 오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였다. 오늘 본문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요한의 세례는 물세례, 회개의 세례입니다. 공생애의 시작은 이 요한의 세례로 시작되어집니다. 왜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요한의 세례를 받으셔야 하는지, 또 요한의 세례가 공생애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 되는지 세례 요한은 궁금했습니다. 그 대답을 예수님께서 15절에 하십니다. 이렇게 하여 우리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 하나님의 뜻은 이사야서 53장 5절과 6절에 예언하신 것처럼 사람 스스로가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자유로워질 수 없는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또 죽으심으로 사람들에게 참 자유와 해방을 주시며 이것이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아들로 오셨고 죄가 없으시지만 세례를 받으심으로 죄인의 모습과 같이 되신 것입니다. 이제 구원의 사명이 세례를 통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고 알리고자 하시기 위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구약의 많은 제사의 제물들은 사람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억지로 죽임을 당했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제물이 되셨고 스스로 죄인처럼 그 죄를 씻기 위해 물속에 들어가셨고 또한 죄된 육신이 죽으며 다시 물속에서 나오심으로 부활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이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성자 예수님에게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그리스도라고 보증하셨으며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신 사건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사건이며 또한 구원을 완성하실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사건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사순절에 그리스도의 생애와 수난과 십자가를 묵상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회복시키시며 구원하시는 유일한 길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에게도 이 동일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부 하나님의 말씀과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오늘도 동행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사순절 40일을 그리스도의 생애와 수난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게 하시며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